팔월을 뜨겁게 달굴 문화 소식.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정지원입니다. 팔월을 뜨겁게 달굴 키워드는 과학축제, 영동와인, 그리고 다니엘 신입니다. 과학이란 과학은 이곳에 다 모였다. 과학기술과 지속가능한 지구를 위한 이야기가 대한민국 과학축제에 모두 담겨 있다고 합니다. 과학을 놀이로 즐기는 체험부터 강연과 작품 전시까지 총 다섯 개의 장소에서 각각 다른 콘셉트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지구를 주제로 하는 만큼 남극 장보고과학기지 연구대원과 기후변화와 남극 생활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는 일요일까지 서울 성수 에스팩토리와 어린이대공원에서 남녀노소 모두 과학을 쉽고 재미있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귀여운 상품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와인 넘버원인 영동 와인을 아시나요? 충북 영동군에서 직접 재배한 포도로 만든 이 영동 와인은 미국의 이방카 트럼프 여사도 반할 만큼 훌륭한 품질을 자랑하는데요. 사백이십 미터가 넘는 긴 터널 안에 열 가지가 넘는 다양한 즐길거리로 와인의 세계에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무지갯빛 터널과 트릭아트존에서 인생 사진도 남겨보고 맛도 좋고 향도 달콤한 영동 와인도 시음해보세요. 영동 와인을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느끼고 싶다면 충북 영동군 영동 와인 터널로 달려가 보자고요. 절대적인 사랑을 뜻하는 아가페처럼 하트 모양의 꽃잎이 가득합니다. 이번엔 양귀비의 매혹적인 모습을 표현한 듯 양귀비 한 다발이 빛나고 있는데요. 다양한 꽃의 모습과 패턴을 나타낸 이 작품들은 다니엘 신 작가의 패턴 속 삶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자유롭고 경직된 직선과 올곧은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는 삼십 일까지 아트컨티뉴 대전 지점에서 진정한 내 삶의 의미는 무엇인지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팔월을 뜨겁게 달굴 문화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